안녕하세요. 광릉숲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원주택 부지를 보러 소흘읍 이곡리에 나왔습니다. 이 토지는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이 토지 평수는 200평으로 전원주택 짓기에는 알맞습니다. 정원, 텃밭을 꾸민 전원주택지로 적합하다 할 수 있으며 지주사정상 가격은 약 다른 토지보다 저렴합니다. 2차선 도로에서 250m 정도 들어온 토지로서 가까이에 운동시설도 있고 좋습니다. 이 토지고요. 주위에는 전원주택을 지어서 분양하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기록으로 남길 것이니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상 광릉숲 부동산이었습니다.